혜성이 왔거든요. 야, 왜 이렇게 뭐 소주를 몇 개 하는 거야?
이거 얼마지?
아, 야, 왜 이래?
어,
얼마 긁으라고?
이십만 원 빨리 긁어.
우리 여기로 긁어야 돼.
아, 여기로 긁어? 이거,
아, 이거, 이거 먼저 계산할까, 그러면?
그래?
하고 더 먹겠지. 그때 그냥 내가 더 할게.
아, 그래.
자꾸 이십만 원 긁으래요, 얘가.
빨리 긁어.
왜 이러는 거야.
너 만질 줄 모르지?
알지, 왜 몰라. 일단 요것만 긁을게. 아, 기훈이한테 혼나, 나.
혼나. 내 혼나는 것도 니가 혼나는 거지. 왜 나한테 그래.
나 혼난다고. 사인, 이거 사인 에디 거 먹은 거, 지금까지?
야, 원래 생색내면 안 되는 거야. 그리고 후다닥 가는 게 나은 거야.
안 돼.
영수증 벌어주세요.
<laughs> 아, 야. 오.
여기서 이십만 원 주는 거야. 어디 갔어?
아니야.
맞아.
그냥 먹고 뭐, 먹고.
아니, 맞다니까?
그때 계산해.
이십만 원 맞다니까? 여기서, 여기서 누르면 된다니까?
아니, 이거 먹고 계산하라고, 그냥.
아니, 뭐, 먹고 계산해.
어서오세요, 낭만입니다. 저기, 그 뭐지? 큐알 한 번만. 네. 밥 하나 드릴까요? 네. 야, 왜 이렇게 뭐 소주를 몇 개 하는 거야?
이거 얼마지?
아, 야, 왜 이래?
어, 얼마야? 얼마 안 됐네. 그래, 이거만 해.
<laughs> 진짜 미친. 야, 너, 아. 고맙다. 한마디 해주세요. <laughs> 이거 실화냐?
이거 뭐야? 아. 됐나요?
네, 기훈이 직접 갖다 주세요.
아, 니가 또 줘. 나한테 왜 줘.
기훈씨, 네. 혜성이 선물이래요.
저희 꽃다발 오거든요. 좋아하시면 좋겠네요. 네. 아, 나는 당연히.
이 친구 불편하게 아주 일하는데 너무 마음이 불편하네.
근데 여보,
국물이야?
아, 이쁘다. 이쁘지?
왜 이러는 거야? 혜성이 왜 이러는 거야?
뭐야,
큰일 났네? 아, 어깨가 너무 무거운데? 혜성이 도망갔는데? 여기 없어. 도망갔어. 근데 혜성이 도대체 왜 그러는 거죠? <laughs> 지금 아, 은영아.
은영, 은영입니다. 네. <laughs>
고마워. 아, 이렇게 또 하루가 가네요. 마감을 했습니다.
얘들아, 오늘 와줘서 너무 고맙고, 화분이랑, 아이고, 또 소주 사십오 병도 긁어주고 너무 고맙다. 안녕. 다음에 또 놀러와. 내가 맛있는 거 많이 해줄게. 여러분, 낭만으로 놀러오세요. 진짜 너무 고맙구만. 은영이랑 혜성이랑 미라는 먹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해. 내가 배달 간다.